안녕하십니까. 성경 백독티비 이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책 읽는 데 대해서 우리 독서 포토리딩을 한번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포토리딩은 어, 미국의 폴 알 쉴러라는 사람이 이 시작했는데요. 미국 일류 기업에서 사원들의 필수 코스로 이거를 공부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습득할 수 있고 훈련할 수 있고 개발할 수 있는 것, 많은 문서를 읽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빨리 읽는 그 방법을 우리가 숙달해야 되기 때문에 이 포토리딩을 이 선진국에서 기업가에서 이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나라에서는 박연선 씨와 박길선 씨 이 두 사람이 또 번역을 하고 어, 이 책을, 이 책을 번역을 해서 또 타이거 씨 러닝이라는 이 책을 또 발간하게 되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잘 안 보았을 겁니다. 이게 이 책은 너무 생소하게 되어서. 그리고 이 책이나 이 책이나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독서법에 대해서 많이 그 하시는 강사님과 사업가들이 있습니다. 오 분 만에 삼백 페이지 책을 읽는다는 게. 그러나 구체적으로 그들에게는 방송에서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대충 우리 성경 포토리딩을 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 다시 또, 어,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 마음에 갈망하는 게 있어야 되고 뭔가 기다리고 있고 희망적으로 그래 바라는 사람이 되지, 그건 뭐 해도 뭐 별로 이래 한 사람은 포토리딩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 일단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여러 가지 습관들을 일단 내려놓으시고 여기에 포토리딩의 그 방법과 지시에 순종만 하면 됩니다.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어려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군데 저 블로그나 다음에 또 파워포인트로 해서 슬라이드 만들어서도 나갈 겁니다. 그래 나가실 때 여러 자료들을 저 블로그에서는 복사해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시고, 우리 특별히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이것을 습득하여 학업 성적이 아마 월등하게 뛰어나게 자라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활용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기독신자들은 또 목회자들은 성경을 많이 읽고 기억하고 활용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기도응답이라 찬양이라 등등 우리 모든 신앙생활에 아주 밑거름이 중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 포토 리딩은 뭐 바래야 돼요. 그리고 또 이거 할 때에 성경이 됐든 책을 됐든 간에 다른 염려는 다 내려놓으시고 요거 하는 동안에는 전부 다, 음, 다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아주 마음이 편안해야 됩니다. 그 조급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다 내려오시고 조용하게 예, 이게 집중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책을 볼다 눈은 뭐냐? 눈이란 것은 우리 육안으로 보지만은 마음의 눈으로 보거든요. 마음의 눈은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머리에 보면 정수리가 있습니다. 정수리. 요게 옛날에 어릴 때는 요게 숨골이라고 그랬죠. 어린 아이들 갓난 애인은 여기에서 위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공중에다가 무슨 귤이라든가 무슨 뭐 전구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내, 내 마음의 눈 이렇게 해서 책을 내려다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걸 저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복잡하게 단어를 사용했습니다만 저는 마, 감화법이라 감화법, 가마위 기법이니 등등 사용돼 감화법, 가마 위에 있기 때문에 감화법이라고 앞으로 어, 단어를 통일하겠습니다. 감화법 하면 아, 내 정수리 위에 여기에 나의 마음이 눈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연습하실 때 이렇게 손을 얹어가 아, 내 눈은 여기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 책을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이 마음에 정해져 버리면은 손을 내리시고 그냥 책을 보게 됩니다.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거든요. 뇌과학자들은 이거 여기에 이거하고 우주하고 통한다고 말했거든요. 통한다고. 여기에 바로 요 정수리 밑에 들어간 뭐냐? 송과체라고 있습니다. 또 송과선, 송과체가 있어서 그 송과체가 이걸 통하여 우주에 연결되는 안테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어릴 때는 이 송과체가 발달해서 갓난 태어난 애기는 여기에 말랑말랑하거든요. 그것이 우주하고 통한다. 바티칸의 교황이 잡고 있는 막대기가 몸에 꼭대기 위에 고개 있고 송과란 것은 소나무 열매 모양이라 이거죠.
불교에서 뭐냐? 머리가 올올하게 된 거 있죠. 예. 부처가 그것도 소나무 열매 형식을 따서 그럽니다. 그리고 우주하고 통한다. 우리의 뇌는 우주하고 통하도록 이렇게 된다. 그래서 송과체, 송과체 개발하면은 상당한 어린아이들에게는 비약적으로 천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든 사람은 잘 안 되지만 어릴 때 송과체가 개발되면은 특별히 예능하는 사람에게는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오고 하나를 배우면 열 개를 터득하는 응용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는 독서에서 여기에 감화법, 한번 따라합시다. 감화법, 다시 감화법, 다시 감화법. 예, 눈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은 다 내려놓으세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그리고 책을 보실 때는 이제 이제는 이제 이런 그 마음의 준비가 된 다음에 또 우리는 뭐하냐, 호흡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호흡을 해야 됩니다. 복식호흡. 숨을 깊게 삼, 사 초간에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삼, 사 초간에 내뱉습니다. 들숨, 날숨. 제가 해볼게요. 들숨하면 여러분도 같이 지금 이 방송 보는 사람은 숨을 크게 배가 불룩하게 숨을 빨아들이세요. 그리고 날숨하면 숨을 확 내뱉으세요. 자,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렇게 한 삼, 세 번, 네 번, 네 번 정도 합니다. 요거는 뭐냐? 역시 오른쪽 뇌, 잠재의식의 뇌를 여는 우리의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렇게 한 세 번, 네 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 이제, 이제 이 책을, 네, 책을 보실 때에 우리 오늘 독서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랬거든요. 먼저 앞에 표지가 있습니다. 이 책의 제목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저자가 누군가, 그 다음에 또 뒷표지 봅니다. 뒷표지 보면 대부분 책에서는 뭐냐, 이 책에 대한 중요한 그 요약을 해놨거든요. 요지를 갖다 특별히 굵은 글씨나 칼라로 된 띠지가, 띠가 또 있습니까? 띠지에 굵고 한 거는 작가가, 저자가 어떻게 하느냐, 가장 이 책에 대한 핵심을 뽑아가 다 앞에 앞뒤로 어, 넣어놨기 때문에 큰 글씨가 더 중요하고 그 칼라 글씨가 더 중요합니다. 그걸 먼저 훑어봅니다. 이 책 같은 포토리딩이라 저자는 뭐임? 폴 알 쉴러 지었고 옮긴 사람은 박연선 씨가 옮겼구나.
지금보다 책을 열 배 빨리 읽는 독서 길수라고 했더군요. 이거 보고 사람이 아, 이 책을 읽어봐야 되겠다 욕심이 생기겠죠. 이렇게 해서 이 책에 대한 거 요약해가 한 몇 개 단어로 몇 개 문장으로 해놓은 게 이것을 먼저 봅니다. 보고 그 다음 목차를 들어갑니다. 목차. 목차에서 이 책에 과연, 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대충 줄거리를 보세요. 목차. 무엇 무엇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어, 자기계발서 책 같은 경우는 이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봅니다. 다 볼 필요 없거든요. 목차를 보고 이 목차에서 세부 목차 그걸 보고 아, 내가 이거 어떤 거는 책을 통째로 읽어봐야 되지만 어떤 거는 선택해서 일 단원 하고 이 단원 하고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다른 사람보다 그냥 읽는 사람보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이게 속독법의 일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럼 목차를 보고 다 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따라하면 됩니다. 오늘 한번 훑고 계속 반복합니다. 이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해야 되기 때문에 다 보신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이제 눈을, 눈을 감고 눈을 감으세요. 저는 뭐 강의하기 때문에 눈을 뜨고 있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나는, 따라서 나는, 나는 이 책에 대해서, 이 책에 대해서 갈망한다, 집중한다. 한 번 더. 나는 이 책에 대해서 갈망한다, 집중한다. 내 머릿속에 들어온다. 내 머릿속에 들어온다. 그냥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다시 눈 감으세요. 이제는 뭐 하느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게 최고의 행복하고 즐거웠던 장소를 하나 찾으세요. 어릴 때든지 연애할 때라든지 사모님과 같이 신혼여행 갔던 장소라든지 호텔이라든지 그것을 장소를 한번 정하세요. 거기서 뭐하냐? 잠깐 몇 초 동안에 거기서 쉽니다. 그 장소, 아주 아늑한 장소에 내가 앉아 쉬는 것을 상상을 하세요. 자, 그거 할 때 연속적으로 합니다. 눈을 감으세요. 자, 따라합시다. 하나, 편안하다. 둘, 편안하다. 세 번째는 그냥 쉬세요. 거기서 몇 초 동안. 이렇게 해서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눈을 뜨시고 이제 책장을 넘깁니다. 일 초에 한 페이지, 두 페이지면 이 초가 되겠죠. 양쪽 페이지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넘길 때는 뭐하냐? 여러 가지 단어가 많이 있지만 우리가 가장 쉬운 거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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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 마음의 눈으로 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지만 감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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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 이렇게 책을 끝까지 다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봅니다. 두 번. 어떻게 두 번째 보느냐? 책을 이렇게 봤죠. 우리는 요즘은 이렇게 반대로. 글씨가 종성이 하늘로, 초성이 아래로, 땅으로. 이렇게 해서 또다시 또 포토리딩 한번 합니다. 그러면 두 번 보죠. 그래 십 분 걸립니다. 삼백 페이지. 십 분 동안에 이 책을 두 번 훑고 그냥 덮습니다. 덮고 나서 뭐하냐? 또 눈을 감으시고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 따라합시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 내 머릿속에 다 들었다. 나는 이 책을 활용한다. 나는 이 책을 활용한다. 그 다음에 가서는요, 깨어나야 됩니다. 아까 우뇌 여는 거 아까 했죠. 심호흡에서. 이제 우뇌에서 정상적인 뇌로 바뀝니다. 그때 뭐하냐? 하나, 따라 하나, 깨어난다. 둘, 깨어난다. 셋, 깨어난다. 넷, 깨어난다. 다섯, 깨어났다. 예, 다시 또, 어, 다음 시간에 연속적으로 계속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